안녕하세요. 뇌균형 연구소장 장원웅입니다. 오늘은 틱에 대한 다양한 질문들의 두 번째 시간으로 여섯 번째 질문은요. 틱은 습관의 일종이다. 음, 틱은요, 잘못된 습관으로 생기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본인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뇌 기능 이상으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틱을 습관으로 생각해서 틱을 하지 말라고 야단을 치거나 지적을 하는 것은 아이가 더 이를 자각하게 만들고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아이한테는 틱에 대한 관심이나 지적을 하지 마시고 평상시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틱이 제 의지대로 나타나라 제가 참을 수 있는데 참는 게 아니라 제가 가려우면 긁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감각이 민감하기 때문에 계속 나오는 거여서 뭐 습관대로 뭐 입술을 빤다거나 찡긋거리거나 그런 부분들은 아니니까 어, 야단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일곱 번째 질문인데요. 틱이 있으면 무조건 야단치지 말아야 한다? 아, 이건 제가 좀 <laughs> 흥분해서 이야기할 수도 있는 민감한 주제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틱이 심리적 원인으로 발생한다고 믿기 때문에 아이한테 스트레스를 주지 말고 아이를 편하게 해주라는 거죠. 무조건. 그런데 이렇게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따라했다가 아이가 사춘기에 접어들어 통제 안 되고 엄마 때리고 막 아이 행동들이 막 조정이, 조절이 안 되는 그런 경우들을 저는 너무나 많이 봤어요. 정말요. 그래서 제가 이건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리는데 제발 아이가 틱을 한다고 해서 아이의 양육을 아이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지 마시고요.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양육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물론 아이가 피곤하거나 긴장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원하는 바를 무조건 맞춰주기 위해서 아이가 스트레스 받지 않게 뭐 얘 원하는 대로 다 해주는데 그건 절대로 옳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틱이 심해질까봐 문제 행동까지 방관하게 되면 그게 버릇없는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사춘기를 지나게 되면 훨씬 더 심해져요. 그 규칙 지키기라든가 부모를 존경하는 거라든가 그리고 원하는 것을 조절하고 절제하면서 살 수 있는 훈육은 반드시 진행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이가 스트레스 때문에 틱이 생긴 게 아니라 아이 뇌가 약하기 때문에 틱이 생긴 것이라고 이해를 해주시고 약한 뇌를 강하게 하는 것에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덟 번째 질문은요. 틱 아동에게 산만한 증상이 보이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뇌의 기능 이상이 단순히 틱장애를 일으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 기저핵은요, 운동 기능을 조절하기도 하지만 어, 감정이라든가 행동이라든가 뭐 혹은 다른 눈과 관련된 운동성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들을 조정해요. 그래서 이러한 기저핵이 문제가 생기게 되면 운동성에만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어, 굉장히 광범위하고 복합적으로 어, 산만함에 대한 부분들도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우울증이 같이 오는 경우들도 있고 에이디에이치디의 어떤 과잉성이라든가 그런 성, 그런 성향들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뇌의 문제로 발생하는 거여서 틱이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강박이라든가 에이디에이치디들이 같이 동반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뇌균형 연구소 장원웅이었습니다.